시동거를 기운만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수 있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제주도 탁송을 싹쓸이하고 있는 차배달입니다. 전시가 모두 끝나고 이제 철수하고 복귀할 시간입니다. 행사에 참여했던 업체들이 철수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요. 좁은 공간에서 차량을 빼내기가 쉽진 않습니다. 차량이 워낙 크고 길다 보니 돌려서 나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뭐다? 직접 내려서 확인한다 입니다. 후방 카메라 믿지 말고 직접 확인하는 것이 제일 안전합니다. 확인됐으면 또 필요한 게 뭐다? 현란한 핸들링으로 고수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전시 공간이 좁아서 차를 돌려 나오는 것이 좀 어려웠는데요. 충분히 확인하고 출차하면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13m 차량이라 대형 면허 시험보다 조금 더 어렵죠. 대형차 탁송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다 아시잖아요. 그죠?
이 뭔 개소리야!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내비 찍고 제주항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은 입항만 해놓고 내일 오후에 출항할 예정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은 제주에서 하루 먹고 즐기다가 갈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얘기죠. 오후에 이동하는 거라서 금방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1분이 다르게 깜깜해져 가는데요. 고프로가 화질은 참 짱 좋은데 밤에는 이거 완전 쥐약이에요. 이럴 때는 화질이 조금 아쉬워도 야간에 밝은 아이폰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잘 보입니다. 조금은 뿌옇고 플레어 현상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쓸만합니다. 그런데 우째 차가 많아지더니 속도가 점점 줄고 정체로 차가 막혀버립니다. 한가로운 제주에서도 퇴근 시간에는 길이 막히나 봅니다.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은데 왜 길이 밀리는 게 어색하죠? 서귀포에서 제주시 가는 길이 외길인데 퇴근 차량 증가로 신호대기 차량이 많아서 밀리나 봅니다.
뭐 신호 몇 번만 받으면 지나가겠죠. 오늘도 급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주항에 입항하고 한잔 하러 갈 건데요. 뭐 적당히 먹고 내일 늦잠 자도 되고요. 오후 출발이라서 오전 내내 시간도 아주 많습니다. 제주항에 입항하고 오늘은 일정 여기까지인데요. 뭐 먹으러 갈지나 생각해야 될 시간입니다. 결정 중에 아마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결정 장애거든요. 예상보다 일찍 차를 실는 바람에 차량을 배에 실는 것을 못 찍었습니다. 정신없이 바쁘다 보면 촬영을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먼저 떠나는 배를 보면서 이 큰 배에 웅장함에 한번 감탄도 한번 해봅니다. 배도 육지로 가고 비행기도 육지로 갑니다. 물론 저도 갈 거고요. 이번 일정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주항과 제주 바다의 경치를 구경해 봤는데요. 저도 이제 잠시 쉬다 보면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서해안 섬들 사이로 한 7시간 정도는 걸린 것 같습니다. 배 안의 식당에서 먹은 5,000원짜리 식사인데요. 사진에는 없지만 제육볶음도 추가로 주셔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휴게실, 식당, 숙소까지 다 있어서 불편함 없이 아주 잘 왔습니다. 목포항에 도착해서 이제 접안 준비를 합니다. 진출입로가 열리고 선박이 고정이 되면 고정장치를 풀어주고 하선할 준비를 다 알아서 해주십니다. 그냥 차 안에 앉아서 있으면 되는데요. 제주 올 때보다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배 안에 여유 공간도 많이 보입니다. 하선 준비가 끝나서 이제 배에 내리기 시작합니다. 흥선의 역순으로 한 대씩 한 대씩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주차한 자리가 좋아서 바로 내리면 됩니다. 오래 안 기다려도 되고요. 옆 차량의 뒤를 따라서 이제 하선합니다. 차가 커서 출입구가 좀 좁아 보이는데요. 천천히 조심조심 내려갑니다. 이 차량의 높이가 3975mm로 4m가 다 되는데요. 높이 신경이 참 많이 쓰이더라고요. 충분히 다닐 수 있는 높이인데도 말이죠.
우리 차량이 먼저 내려와 있네요. 안전하게 이제 lowbed에 싣고 튼튼하게 결박해야 됩니다. 조심스럽게 lowbed에 올려서 잘 실린 거 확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내비 찍고 출발합니다. 오늘은 시간이 많이 늦어서 일단은 집으로 갈 겁니다. 집에 가서 하루 저녁 쉬고 내일 차고지로 가려고 합니다. 목포항을 살살 빠져나가 봅니다. 왔던 길을 거꾸로 다시 올라가는 건데요. 밤길이라서 이제 천천히 가야겠습니다. 피곤하면 쉬엄쉬엄 가려고요. 참 예쁜 목포대교를 다시 지나갑니다. 올라갈 때에도 야경을 보면서 다리를 건너가는데요. 또 봐도 참 이쁘죠? 4박 5일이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번 일정에서 탁송했던 차량들인데요. 40톤 나가는 윙바디부터 추레라 lowbed 세트, 수소전기버스, 부드럽고 힘세고 잘 나가는 16톤 수소전기 암롤, 수소전기로 운영되는 제주 시내버스, 수소차 넥소, 16톤 수소전기 살수차, 그리고 1톤 포터 화물트럭까지 며칠 동안 배 두 번 타가면서 했던 탁송입니다. 하지만 아직 일이 끝난 건 아니라는 거.
안전석 안전띠를 착용합시다.
좀 더 집중해서 목포 톨게이트를 지나가 봅니다. 우선 오늘은 집 근처 주차장으로 갈 거예요. 제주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생각납니다. 오일장 구경도 하고 로컬 음식들을 맛나게 먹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경비도 별로 안 들었어요. 면세점에서 이쁜 놈으로 양주도 데리고 왔는데요. 아마 이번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에는 이미 다 먹고 없을 것 같지만은요. 자, 이제 당진 톨게이트입니다. 모든 화물차는 입구에서 모두 다 개근하거든요. 어메, 아이씨, 가족이라고 벨이 아주 우렁차게 울려댑니다.
안녕하세요.
벨소리 때문에 더 놀랐어요.
당진 톨게이트만 보면 평생토록 생각날 것 같습니다. 제가 뒤끝이 좀 있거든요. 5박 6일간의 매출 2천만 원이 조금 넘는 일정이었는데요. 안전하게 이제 잘 마무리하고 정말로 완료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차배달이었습니다.
시동거를 기운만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수 있답니다.